와, 오늘 여덟 시간 수업, 스터디까지 포함하면 한 아홉 시간 되겠네. 네, 사무실 가서 또 일 좀 하다가 퇴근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벌써 열한 시네. 지금 퇴근합니다. 지금 열두 시 반입니다. 참 하루가 깁니다. 공기가 신선하니 음, 좋네요. 미세먼지가 조금 섞였네. 아이고, 오늘 하루도 고생 많으셨습니다.
What I can see is two people. In the middle a woman has ponytail. She is using a laptop.
This photo was taken indoors. What I can see is there are three people. They are sitting at the table and they are talking about something.
This is Chuck Boykins from Channel eight News with your nightly weather report.
이제 좀 자야 될 것 같습니다. 한 시 반인데 자려고 하는 순간 갑자기 깜빡하고 안 한 게 생각이 나가지고 조금 작업하고 이제 자려고 합니다. 잠을 못 자고 계속 몇 시간 동안 떠드니까 장난이 아니네요. 내일도 일찍 일어나서 출근해야 되는데, 아, 내일 토요일인데 토요일날 출근하는 게 제일 힘들어요. 뭔가 남들은 다 쉬는데 나만 출근하는 느낌이 드니까 더 힘든 것 같아. 네, 이것도 뭐 못된 마음이죠 뭐. 네, 일단 좀 잠을 취하러 가겠습니다. 예, 고생 많으셨고 여러분들은 좋은 주말 보내시기 바랍니다. 안녕히 주무세요. 안녕.
와, 잘했어, 잘했어. 야, 옷도 붙을 것 같아. He's gonna come in the competition and answering good. Yeah, he's gonna be the crew. Bye, bye, D M P bless. See you all soon.
근데 vegan.
걱정이네. 저 비원 있어요?
어, 이걸 어떻게 읽어?
그냥 이럴 때는 여기서 제일 잘하는 메뉴 세 개 달라고 하면 best three menu please. 뭐 줄까? Wow.
Wow.
Yeah, for What's the name of
Yeah. What is this name?
까바무슬라?
What What is this? A bean? Vegetable. And this?
You know, face expressions, not us in acting. We go.
Hello. You know, hey, no, no, I don't, I don't need any. You, this is my bite.
아, 좀 만지지 마요. 아, 진짜 멀리 정말. 와, 좀 아우 싫어. 이제 그만 좀.
한 piece만 더 먹자.
Because you don't have any limitations, you know.
하나만.
No, he's not afraid. No, we are gonna go for extra.
너무 많이 먹으면 안 돼.
Like extra character will look like as a main good role.
와우.
You know, not effort to, uh, you know, deserve in extra, you know.
좀 하고 가야 되잖아.
Earlier, that, that.
Hello.
Hi, my, you know, C scenario.
네, 안녕하세요. 더글라스 박입니다. 네, happy한 주말입니다. 좋은 주말 보내고 계십니까? 예, 오늘은 일요일이기 때문에 어, 저는 교회를 다녀왔고, 그리고 이 테이블에 앉은 이유 또 해야 할 일이 있기 때문입니다. 저는 그 수강생님 분들의 speaking을 개별적으로 다 음원을 들어보고 그리고 피드백을 드려요. 어, 어떤 발음을 고쳐야 되고 뭐 어떤 습관이 있다, 어, 뭐 이런 것들을 고쳐줘라, 이런 식으로 제가 피드백을 일일이 다 한 명씩 한 명씩 제가 피드백을 드리거든요. 네, 그래서 이렇게 여분으로 개인적인 시간을 써서 그분들에게 다 피드백을 드려야 됩니다. 시간이 좀 많이 오래 걸리고 다 들어봐야 되기 때문에 어, 많은 시간이 걸려서요. 어, 달콤한 주말 시간도 일부 이렇게 일을 하는데 쓰기도 합니다. 빨리 끝낼 수 있도록 예, 집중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내일 모레가 이제 총선이라서 아, 바깥에서 막 유세하고 홍보하고 장난 아니던데, 근데 뭔가 재밌어요. 이게 뭔가 좀 활기찬 느낌이 나니까 사람 사는 느낌도 좀 느껴지고.
In the middle of the picture, a man is
제가 지금 계속 수강생님들의 음원을 지금 피드백 드리고 있는데 항상 공통적으로 지적받는 발음이 뭔지 아세요? F랑 P 발음이에요. 이거 무조건 구분돼야 돼요, 여러분. F랑 P 있잖아요. 이거 똑같은 P 발음 아니거든요. 근데 이거 완전 무시하시면서 그냥 speaking 하시는 분들 되게 많으시는데 안 돼요. 상대방은 하나도 못 알아듣습니다. 이 F랑 P 이거 구분해야 돼요. 아시겠죠? 이거 안 되면 점수 안 나와요. 이제 앞으로 뭐 개인적으로 speaking 공부하신 분들, 뭐 토스 개인적으로 공부하신 분들, 뭐 다른 speaking 각종 시험 준비하시는 분들 있잖아. P, F 무조건 구분하셔야 돼. P, F. 이게 점수를 다 깎아 먹어요. 아시겠죠? 예, 그거 잘 구분하시면서 speaking 하세요. 아시겠죠? 이렇게 하다가 정말 발음이 너무나 부정확하고 자기 feeling에 빠져서 막 읽으시는 분들 있죠. 그리고 되게 전달력 없이 깨짝깨짝 읽으시는 분들한테는 그냥 무조건 재녹음을 요청드립니다. 예, 그렇게 해가지고는 절대 안 된다라는 것을 상기시켜 드리면서 다시 한번 집중해서 speaking 할 수 있도록 다시 재녹음을 요청드립니다. 근데 우리가 어떻게 외국말을 백 퍼센트 정확하게 하겠습니까? 예, 지적을 받고 이런 건 당연한 거예요. 예, 그걸 이제 안 틀리려고 똑같은 실수를 하지 않으려고 이제 노력하는 순간 점수는 그냥 올라가는 거죠. 완벽할 순 없어요. 음.
그래서 이분도 잘 읽었는데 너무 매가리 없이 막 읽으셔가지고 다시 어, 재녹음을 요청드리는 중입니다. 안 돼. 이래가지고는 전달력이 안 돼서 점수가 안 나와요. 뿜어내야 되거든. 부아 뿜어내야 돼.
With your name, number, and email address, and we'll get back to you as soon as possible. For information about our services, you can visit w w w dot smith lawson law dot com.
야, 그러니까 제가 이렇게 보면 우리 대한민국 젊은 분들 있잖아요. 이십 대 이런 삼십 대 초반. 어, 근데 저는 매번 느껴요. Speaking 되게 잘해요. 정말 잘해. 그러니까 이분도 분명히 해외 경험이나 뭐 유학 경험이나 speaking을 따로 공부하신 분이 아니거든요. 근데 speaking 이렇게 들어보면 발음도 되게 정확하고 전달력도 되게 좋고, 뭐 이분뿐만이 아니고 전체적으로 그래요. 제가 이렇게 검수를 하다 보면 되게 잘하세요. 근데 뭐 자그마한 실수나 살짝 뭐 버벅거림이 뭐 생기잖아요. 그러면 되게 자책을 하시고 본인은 영어를 못한다고 막 그렇게 말씀을 하세요. 그러니까 이게 완전 한국인 Korean들의 이 완벽주의 성향입니다. 그러니까 완벽하지 않으면 나는 못하는 거다, 잘하는 게 아니다, 이렇게 스스로 평가를 해버리시거든요. 정말 아니거든요. 정말 토종 대한민국 사람으로서 이 정도 speaking을 하고 이 정도의 정확도를 갖고 있다라는 거는 정말 대단한 건데. 아, 정말.
On the second and third days, you can go shopping, hiking, or for a walk. If you have any question about the schedule, please feel free to ask at any time.
야, 너무 잘 읽는다. 이러면서 맨날 저 나 speaking 못해요. 어, 나 어떡하죠? 맨날 이런다. 아, 배고파. 진짜 왜 이렇게 배고프냐. 이게 어떤 사람은 밥 한 끼만 먹어도 뭐 하루 종일 안 배고프다는데 그런 사람들이 좀 부럽긴 합니다. 네, 배고파서 <clears throat> 뭐 좀 먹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대충 다 마무리 지었고, 네, 다 했네요. 어, 다 했고, 아, 이제 좀 밥 좀 먹어야 될 것 같습니다. 너무 배고프네요. 살얼음 냉면을 시켰는데 진짜 얼음이 살아있네. 이거 봐. 무슨 뭐 남극에 있는 얼음 같아. 진짜 살아있네 얼음이, 그죠? 아,
오래 안 했어요. 이러다 보니까 이런 기회까지 또 만들어져서 이 정도 자다신 방송했을 때 시즌 이에서는
봤어. 음, 봤어. 아니, 지금 냉면 다 먹었는데 이 얼음이 안 녹아. 야, 이거 무슨 완전 이게 살얼음이 아니라 센 얼음이야, 센 얼음.
이자는 다 이렇게 영 이자.
아, 근데 이거 얼음 맞아? 이거 얼음 아닌가? 모형 아니야? 얼음 맞아 이거? 진짜 센 얼음이네. 잘 먹었습니다.
양망한 시작해야 할 새벽 두 시가 지나고
아니, 너 왜 안 녹니? 너 얼음 아니지? 너 뭐니?